서로를 보는 행복한 시간, 아이와 눈맞춤 해보세요. 마스크에 가려져 서로의 얼굴을 제대로 볼 수 없는 요즘 눈을 맞추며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아이와의 관계에서 눈맞춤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아이와 같은 눈높이에서 대화를 나눠보세요. 눈맞춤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얼굴에 가벼운 미소를 띠고 상대방의 눈을 가만히 바라보세요. 가족과 함께 서로의 얼굴을 그려보고 표정을 따라해보세요. 마음을 담은 표정을 전달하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눈맞춤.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